안녕하세요. 장대은 독서대학의 장대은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건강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아빠는 왜 다들 구독, 좋아요 하는데 왜 아빠는 안 해요?
아무래도 하루 종일 책상에 거의 12, 3시간 정도는 앉아있는 저다 보니까 운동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될 나이가 됐습니다. 2014년도 40대를 넘어서고 중반을 향해 나아가고 있을 때 아무래도 이렇게 몇 년 더 지나다 보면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건강에 적신호가 찾아올 것이라고 예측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하루에 나의 몸을 좀 움직여줄 수 있는 동기부여 되는, 그리고 건강도 지킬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을 찾았죠. 그러다 만난 것이 주짓수입니다. 여러분, 주짓수를 많은 사람들은 영상을 보거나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굉장히 위험한 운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상도 많이 당하고, 그리고 때로는 여성들은 너무 좀 혐오감이 있는 운동 아니냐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2014년도 1월부터 현재 2020년도까지 주짓수를 해왔으니까 연수로는 7년입니다. 작년 거의 1월부터 작년 1월 달에 2019년도 1월 달에 제가 퍼플 벨트로 1월 2일 날 승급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도 현재 3월 이때까지 주짓수 하시는 분들 안 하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그랄이라고 해서 어떤 그 단계가 있는데요. 퍼플 벨트 안에도 무그랄부터 5단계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전히 1단계 퍼플 그 자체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작년도부터 지금까지 그 저술 활동에 집중해야 했고, 그 당시부터 완전 원고만 지금 4권을 썼으니까 2권은 출간이 됐고 나머지 2권은 이제 5, 6월에 출간이 됩니다. 무게중심을 저술 쪽에 쏟다 보니까 주짓수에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가 없었습니다. 초창기만 해도 일주일에 4차례 거의 매일 저녁 나갔으니까 정말 열심히 했죠. 너무 재미있었고요. 지금도 체육관에 나가서 운동하고 싶은 마음은 지금 굉장히 큽니다만 또 몇 주 전부터는 코로나 때문에 체육관을 지금 나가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여러 가지 그 위험 요소에 이렇게 오픈되다 보면은 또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몸 조심하는 입장에서 체육관을 나가지 못하고 있는데요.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그냥 이 분당에서 체육관에서만 운동한 것이 아니라 외국을 나갔을 때는 외국의 체육관에 일일 수련자로 가서라도 함께 운동했고요. 또 미국에 있는 대회에 나가서 시애틀에 있는 대회에서 또 체급에 나가서 미국 사람들, 멕시코 사람들과 경쟁해서 은메달을 따본 경험도 있고요. 지금 저 책상 옆에는 지금 메달이 걸려 있는데 제가 지금까지 16번 정도의 대회를 나갔습니다. 나이가 적지 않지만 그러나 30대들과 경쟁하면서 때로는 20대 그 어덜트 분야에 나가서도 경쟁하는데요.
꼭 승리하기 위해서만 대회 나가는 건 아닙니다. 내가 운동한 그 과정의 진보를 한번 체크해보고 싶었고요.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운동을 하면서 내 옆에서 운동하는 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주짓수는 스파링이라는 것, 때로는 시합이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그 영역 가운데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책을 읽었고 제가 공부하는 입장에서 때로는 책을 쓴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나를 테스트하고 나의 진보를 확인해 나가는 절차인 것처럼 주짓수에서도 시합이라고 하는 그 부분은 의무는 아닐지라도 저에게는 굉장히 동기가 되는 그러한 요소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지난 1년 거의 한 15개월 정도 주짓수에 집중하지 못해서 아쉬움은 있지만 제 딸에게나 제 주변 사람들에게나 틈날 때마다 주짓수의 장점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죠. 주짓수 장점을 몇 가지 이야기해 보자면 아무래도 팀 스포츠다 보니까 끈끈한 것 같습니다. 주짓수만 그러겠습니까? 운동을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러한 요소들이 있겠지만 주짓수의 그 끈끈함이라고 하는 그 장점과 함께 강력한 장점은 두 번째인데요. 바로 과정의 진보를 눈에 띄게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떤 공부든 어떤 운동이든 과정의 진보를 이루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런데 참 이렇게 question mark를 찍게 되는 것은 제가 40대가 훨씬 넘어서서 주짓수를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20대, 30대 운동으로 지난 시간을 채워왔던 젊은이들이 뒤에 뛰어들더라도 먼저 주짓수에 입문한 사람을 뛰어넘는 경우가 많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 권투가 됐든 어떤 운동이 됐든 천재적인 실력을 겸비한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아, 저 사람은 타고났어. 물론 주짓수에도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권투를 한 지 2년, 3년뿐이 안 됐지만 10년 한 사람을 이기는 일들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축구를 10년 해왔는데 축구를 1년뿐이 안 한 사람에게 때로는 그 실력에서 압도당하는 일들, 그런 것들은 여러 영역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참 신기한 것은 주짓수는 3년 한 사람을 1년, 2년 한 사람이 뛰어넘는 경우를 많이 보지 못했습니다. 간혹 가다가 나타날 뿐입니다. 여성들에게 있어서도 이 부분은 매우 장점으로 이제 사람들이 인정하는 부분인데요. 여성으로서 아무래도 근력이 부족하고 덩치가 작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성으로 2년, 3년 한 사람을 조금 더 덩치 큰 주짓수 입문자가 5개월, 6개월 한 사람들이 때로는 압도할 수 없는, 그러니까 여성의 그 진보도 주짓수 안에서는 굉장히 큰 그러한 진보로 확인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들입니다. 사람이 가장 기뻐할 때가 언제입니까? 내가 노력한 결과를 내 눈으로 확인할 때죠. 나 스스로 만족하고 객관적으로 그것이 증명될 때, 그것이 수학이든 영어든 아니면 운동이든 음악이든 사람들에게 그 이후에 지속성을 가져다주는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지금 사진에 보면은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는 그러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동네 체육관을 토요일 날 빌려서 1년간 일주일에 한 번씩 48번 수업을 진행하며 가르쳤습니다.
아무래도 주짓수가 체육관 관비가 저렴하지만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어떻게 하면 우리 지역에 있는 아이들, 우리 호도의 아이들에게 나눌 수 있을까? 그래서 아이들에게 회비 10,000원씩 받으면서, 그리고 체육관을 빌리고 그 체육관 뭐랄까요? 장소 이용료라고 할까요? 그 정도의 비용만 받고 아이들이 입고 있는 그 모든 도복은 제 사비로 구입을 했습니다. 지금 저희 도서관에 아이들이 입을 수 있는 도복이 25벌이 됩니다. 1년간 매주 토요일만 하다 보니까 토요일이 유일하게 제가 조용하게 프로그램 없이 저 자신을 위해 투자하는 시간이었는데, 한 주도 빠짐없이 거의 매주 모임이 진행되다 보니까 저에게 있어서 주일에도 약간 영향이 있고요. 그리고 저의 일상에도 좀 어려움이 있어서 아이들은 굉장히 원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1년째 쉬고 있습니다. 제 꿈 중에 하나가 어떤 꿈이냐면요. 2025년도 제가 어떤 특정한 해가 있습니다. 그때가 되면 제가 아이들을 위해서 50도 훨씬 넘은 그런 나이지만, 50대 중반이지만, 저는 목사 아닙니까? 또 읽기와 쓰기를 가르치는 사람 아닙니까? 아이들에게 지성적인 부분, 때로는 영적인 부분, 공동체를 통한 공동체 감성을 나누는 동시에 아이들의 체성을 책임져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필드를 만들고 아이들과 함께 일상의 주짓수를 실현해 나가는 것입니다. 아이들에게 더 젊고 더 실력 있는 사람이 주짓수를 가르쳐주면 기술의 진보도 더 빠르겠죠. 그러나 모든 사람이 주짓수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저는 주짓수를 원하든 원하지 않든 제가 가르치고 있는 아이들, 그 아이들의 건강을 책임져 줄 수 있는 하나의 요소로 주짓수가 어느 정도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지난 1년, 2개월, 3개월 동안은 열심히 못했지만 앞으로 시간이 날 때마다 주짓수를 훈련하고 나의 어떤 그 신앙적인 자리나 그리고 지적인 추구, 거기에 못지않게 나의 몸과 마음을 훈련시켜가고 다독여가는 그러한 장르로서 이 주짓수라고 하는 부분을 계속 활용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외국을 갈 때면 체육관을 찾고요. 그리고 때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회도 참여하고요. 부족하지만 저사 자신을 계속 동기부여하면서 몸과 마음, 영성과 체성과 지성이 겸비된 사람으로 어떻게 하면 균형 잡힘을 유지할 수 있을까 항상 고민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근처에 이 코로나19 이러한 어려운 사태가, 어려운 상황이 지나간 뒤에 주변의 주짓수 체육관을 찾아보셔서요. 가족과 함께 운동하기에 제가 볼 때는 부족함이 없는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에게 주짓수를 강추드리면서 오늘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빠는 왜 다들 구독, 좋아요 하는데 왜 아빠는 안 해요?